오늘 두 번째 이야기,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 특별감찰 2년 동안 직무유기 박원순 서울시장 관련 비위 은폐 의혹 청와대 공식 답변 요청. 수신 청와대 대로 1 문재인 대통령님. 수신 청와대 대로 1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님 친전 내용증명. 국민 모두의 대통령님, 무고한 국민에게 누명씌워 생존권 박탈한 무법천지보다 더 악질적인 필화사건 범죄를 반드시 종식시켜 대한민국을 1970년대 독재시대로 퇴행시킨 필화사건 악질 범죄들을 반드시 처벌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와대 특별감찰하고 대검에 수사 의뢰하는 민정수석 고유의 직무유기 의혹, 조국 민정수석의 직무유기에 대한 공식 답변 요청, 문재인 대통령님 친전, 조국 민정수석 친정 내용증명으로 6개월 이상 매일 단 하루도 빠짐없이 국가공무원 특별감찰청을 했지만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의 특별감찰 대상 공무원의 특별감찰 내용에 고소장 500쪽, 증거자료 USB 15기가 진술서를 친전으로 받아보고도 무조건 대검찰청으로 이첩하고 대검찰청은 모두 서울중앙지검이나 진주지검으로 이첩하였고 일선에서는 하나같이 모두 공람 종결 처리하는 결과를 저에게 통보합니다. 차기 대권 후보 박원순 시장 비위 은폐 의혹에 공식 답변 요청드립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조국 민정수석님 친전 내용 증명서과 고소장 500쪽, 증거자료 USB 15기가 진술서로 확인된 국가공무원 특수범죄와 관련자, 공모자, 결제라인 등에 대하여 청와대 특별감찰하시어 대검찰청에 수사 의뢰하여야 하나 청와대 특별감찰 생략하고 직무유기하고는 대검과 중앙지검 이첩 등으로 계속해서 2년 이상 사건 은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직무유기하고 어느 부서에서 처리 않고 사건 은폐했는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소설가 박응상이 6개월 이상 매일 청원한 청와대 특별감찰 민원에 대하여 청와대 특별감찰 대상에 해당하는 사건이 단 하나도 없는지 고소장 500쪽, 증거자료 USB 15기가, 진술서 등을 확인하신 후 명백하고 공식적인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2. 청와대 특별감찰 대상이 아니라면 대검찰청 반부패 비서관실에서 처리해야 할 임무가 전혀 없는지 확인 및 답변 청원드립니다. 3. 최종적으로 이첩된 서울중앙지검, 진주지검 등 일선에서 새로운 사건과 증거자료 추가 제출된 사건들까지 무조건 공람, 종결 등 사건 부적절 처리가 청와대 민정수석실 특별감찰 대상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공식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실 특별감찰, 대검찰청 반부패 비서관, 대검찰청 감찰본부 감찰일과, 서울중앙지검, 진주지검 등 어디서 본연의 업무를 외면하고 이첩하고 공람 종결하는 등 부적절한 사건 처리 직무유기했다는 의혹에 대하여 명백한 답변과 6개월 이상 청와대 대통령 비서실에 접수된 소설가 박응상의 문재인 대통령님 친전, 조국 민정수석 친정 등의 청원에 대하여 특별감찰 착수 여부 민원 접수증을 즉시 3일 이내에 통보해 주시고 민원 처리 결과 15일 이내에 공식적으로 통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관련 사법농단 의혹 사건을 2년 이상 여러 기관이 조직적으로 개입한 적폐 사건을 은폐하고 있어 청와대와 국회에 많은 도움을 청하고 있습니다.
6개월 이상 친전 내용증명 보낸 소설가 박응상의 특별감찰 청원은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특별감찰반 고유 업무이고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실 본연의 업무에 해당하는 현직 검사 3에서 5명의 수사지휘라인 등이 재판도 하지 않은 재판을 하였다고 범죄 사실 조작하여 불기소 은폐하고 5개월 이상 지연 처리하다가 지방선거 다음날 2018년 6월 14일 고소건 모두를 불기소 처분하였습니다. 이 같은 내용에 대해서 60회 이상 조국 민정수석에게 특별감찰을 요청하였고 재수사를 청원하였으나 대검찰청으로 이첩하고 서울중앙지검으로 이첩하는 등 여기저기 여러 곳으로 분산 처리하여 모두 공람 종결 회신하는 등 6개월 이상 박원순 서울시장 관련 사건을 봐주기, 묵인, 방조, 떠넘기기 등 조직적 사건 은폐 의혹이 있다 할 것입니다. 이 같은 내용에 대해서 청와대 조국 민정수석님은 즉시 공식적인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